와, 진짜, 티켓값 졸라 비싸다. 오, 생각보다 규모가 있네? 방 넓네. 좀 자다 일어나가지고, 뭐 먹지? 뭐 간단하게 밥좀 먹고, 그리고 10시에 있다가 친구 만나가지고, 뭔가 오늘 하루는 귀찮다. 뭔가 뭘 하기가 귀찮아. 아니, 사람들 저기줄서 있는데, 요거나 먹어볼까? 음. 뭐, 이거 같아. 안

알아서 달라니까 뭔가 다른 사람들은 야채 엄청 많이 주는 것 같더니만 난 되게 조금 줘가지고 살짝 서운할 뻔했어 근데 갑자기 야채 피, 더 필요하면 말하라길래 바로 그냥 오케이 오케이 해가지고 맛있었다 저는 지금 이제 친구 만나러 가고 있는데 나고야 느낌이 살짝 뭐랄까 그 바다 없는 강릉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바다 없는 강릉 느낌? 그런 느낌이 좀 가까운 것 같은데 여기는 지금 사카에라는 역에 가고 있거든요. 사카에역이 그나마 좀뭐 발전된 느낌이라고 들어가지고 나고야 친구들한테 여기가 클럽인가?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지? 오늘 도쿄대 실례인 애상 또 어서게 논다. 오늘 휘로가. 휘로, 휘로, 다들 호텔에 내다요.

어, 어, 한국어, 한국어, 한국어 한국어로, 한국어, 한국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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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어한국어 좋아요. 어로 직업은 뭐예요? 타투이스트. 로 한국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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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어어로어로한 니2니아 6... 뭐야 16일 27일? 27일이 아니라 16일 아 그럼 매직 가야죠? 어 에? 계속 마구야? 아주로일から는 오사카에 고요 에? 진짜? 뭐오가없어 止ま는 곳이 없어서 에? 잠... 잠시만요 요

아홉살이에요1아홉살이9살아열아홉살아9살 19살. 살9살이9 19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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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 20살. 20살. 0 3 04. 04. 04. 04. 04. 04. 04. 04. 0 04. 04. 04. 04. 0지 <laughs> 당연하지. 어, 대박, 대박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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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차오야이 대박이야. 대이야이이야대박이대박이 대박이야. 이이대이야 에? 대대대명대대대대이 ピオピオピオ部屋オああ部屋,部屋,部屋あ森森森手厚 <laughs> 森手厚い森手厚森手厚い森かウケるね神の歌い方神,神大学生そ <laughs> こが細さすぎてレストランになって今日はなんかクラブになってる

우리, 한국인이 우리, <laughs> 우리, 우리, 한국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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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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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리 우리, 야 메쳐 쓰ってる 잖좀더 외웠다. 예를 들어? 치바 쪽 텐트. 지나가지마, 지나가지마. 왜 쓰나 탐고 쓰고 외워 뜨는 리가포빵치 읽을 줘. 기보, 기 기보, 기보.

や<儀>や <laughs> な,なんかヤクザみたいよ話し方が言い方が何か,かヤクザだよ <laughs> これああ無料,あ無料 <laughs>

가이 가가가 <laughs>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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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이 맞아. 가이 가이 그지 <laughs> <laughs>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코리가 나갑니다 들어갑니다 데르토키아 나갑니다 나갑니다 어 한강 위로 고현이가 들어 들어갑니다 걸어갑니다 걸어갑니다 들어갑니다 한강 홍콩으로 붙은 한강 위로 고현이가